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제철 도루묵. 이건 도루묵 찌개, 이건 도루묵 구이, 그리고 저 앞에는 도루묵 회, 이거는 도루묵 알입니다. 살짝 잘못 구운 것 같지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너디호프 바질 막걸리래요. 와, 바질향. 맛있다. 국물. 와, 알. 맛있네.
이건 숫도루묵. 어, 이번엔 회. 회는 처음이에요. 고습다. 맛있어. 아, 내 사랑.
회도 진짜 맛있어요. 고소해. 전어 같다고 해야 되나? 부드러운 전어.
별미다.
무로 마무리. 아, 맛있었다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제철 도루묵 찌개랑 회, 구이까지 먹어보았는데요. 매년 먹을수록 점점 적응해가는 것 같아요. 은근히 중독성 있어요. 처음엔 이 점액질이 너무 싫었는데 지금은 뭔가 재밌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중독성 있는 생선입니다. 저는 찌개가 진짜 맛있었고 그리고 회! 회 진짜 고소고 너무 맛있었어요. 별미입니다, 별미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!